안녕하세요. 어, 제가 오랜만에 진짜 유튜브에 찾아뵙죠? 제가 좀 아파가지고 아픈 것도 있고 핑계지만 어, 아픈 것도 있고 이제 너무 힘들어서 잠깐 쉬었는데 이제 말없이 쉬어가지고 정말 죄송드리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가구 배치를 좀 다르게 해봤어요. 미니어처 책상을. 그래가지고 이번 시간에는 그래서 미니어처 책상 소개를 해보려고 하고요. 제가 아직 아픈 게 다 안 나는 상태여가지고 감기 같은 독감을 걸려가지고 제가 목소리가 안 좋은데 그래도 오늘 찍게 되어서 정말 다행이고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손으로 들고 할 거라서 흔들리는 점은 미리 양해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은 요거 같은 경우는 어, 보통 사이즈예요. 보통 사이즈고 얘는 이렇게 초록 색깔로 돼 있는 거고요. 커팅 매트 아니면 데스크 매트라고도 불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요거는 스탠드인데 이렇게 삼 단으로, 삼 단으로 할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고요. 얘는 이제 미니어처 연필꽂이인데요. 핀셋이 일, 이, 삼, 사, 오 다섯 개 있고요. 그리고 여기 아, 안에 같은 경우는 그냥 잡동사니들, 미니어처 도구들 같은 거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여기에 담겨져 있고요. 여기 옆에는 이 다이소 거치대 천 원 주고 산 다이소 거치대 핑크색이 있고, 요거 같은 경우는 휴지랑 이거는 그 뭐냐 더페이스샵 데일리 퍼퓸 핸드크림 사호 베리 믹스인데요. 되게 향기가 좋아요. 근데 제가 이거 지금 한 몇 통 쓰고 있더라? 한 세 통째? 이것까지 다 쓰면 네 통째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요거는 제가 입술 같은 데가 되게 잘 터가지고 오일을 계속 발라줘야 되는데 카멜리아 플라워 케어 바디 동백 오일, 오일이고요. 얘는 왜 여기 있는지 모르겠는 오백 원짜리 동전. 제가 무한도전을 진짜 좋아해가지고 달력을 사봤어요. 산 게 아니라 아니지, 아빠한테 받은 거예요. 그리고 얘는 친구가 필리핀에서 사다 준 팔찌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그냥 도일리 페이퍼로 구독하기라고 써놔봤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상자인데 제가 예전에 교환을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 되게 어릴 때 친구랑 해봤어요. 근데 이런 거 잡동사니들 같은 게 여기 안에 있고요. 잠시만요.
네, 요것도 이제 잘 안 잠겨요. 왜, 왜냐하면 진짜 어, 좀 많이 들어있어가지고. 이제는 아래 한번 보실게요. 제가 여기 아래가 좀 어두워가지고 잘 안되니까 스탠드를 아래다 가지고 올게요. 네, 아래는 이렇게 많이 있고요. 하나하나씩 설명을 해보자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포장용품들 같은 걸 여기에다 두고 있고요. 주로 지퍼백이랑 오피피 봉투, 실, 뭐 그냥 이런 거 견출지 같은 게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각종 저의 먹을거리랑 먹을거리, 그리고 얘는 선크림 발릴 때 사용하는 쿠션이고요. 얘는 거치대예요. 거치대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사용해서 쓰는 것이고요. 그리고 아래에는 초콜릿 거울, 그리고 얘는 휴대폰 보조 배터리인데 거치대로도 쓸 수 있는데 별로 많이 안 쓰고요. 얘는 치실인가? 그런가? 치실인가? 치실일 거예요, 아마도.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제 좀 있으면 교환할 분 영상 올리게 될 건데 그분이랑 교환할 거고, 여기 안에 검은 봉지 안에는 제 과자들 먹을거리들 안에다 뒀고요. 여기 옆에는 이거 오피피 봉투 제일 큰 거랑 여기는 아이폰 파란 색깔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에는 이제 저희 파우치죠. 토니모리 파우치를 여기에다 놨고요. 나중에 또 이제 파우치 소개를 해볼 거고, 이런 것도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쓰레기통이고요. 저거는 그냥 의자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저의 책상 소개를 마치겠고요. 이렇게까지 저의 책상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같은 경우는 메모지가 있는데요. 이 메모지 같은 경우는 제가 그냥 디자인으로 한번 꾸며봤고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저의 책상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